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들을 즐겁게 함께 공유 소개하는 채널 리뷰플릭스 슐림입니다. 오늘도 리뷰플릭스의 주력 컨텐츠, 컨텐츠 시청 전 사전 안내 영상 슐의 플레이 가이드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의 명작 of 명작, 이 작품 공개일에 맞춰서 잠깐 쉬셨던 넷플릭스 재결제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올해 왕좌의 게임 다음으로 제가 제일 기대하는 작품, 다가오는 십구 년 칠월 새 시즌의 개봉을 막 앞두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의 필살기 Stranger Things 기묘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기묘한 이야기는 십육 년 칠월에 시즌 원이, 십칠 년 시월에 시즌 투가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사 년까지의 미국 중학생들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다른 차원의 괴생물과의 혈투, 그리고 아이들의 성장을 그리고 있는 SF 호러 미스테리의 성장 드라마입니다. 요렇게 귀여운 네 명의 애기들이 그걸 아주 끔찍 깜찍하게 끌어가는데요. 왼쪽부터 시크한 핀, 개구쟁이 게이튼, 히로인 빌리, 귀염둥이 노아, 털털이 케일럽인데요. 이 귀염둥이 네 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찬찬히 소개해드릴 거고요. 기묘한 이야기 스트레인저 싱은 십구 년 유월 현재 두 개의 시즌이 서비스 중인데요. 첫 번째 시즌이 여덟 개의 에피소드, 두 번째 시즌이 아홉 개의 에피소드로 두 시즌 모두 평균 사십구 분의 러닝타임. 그래서 몰아보기 등급은 하. 고로 슐의 가이드는 이거 정말 한번 시작하면 끊을 수가 없거든요. 하루 한 번에 한 시즌씩 쫙쫙 몰아치시거나 아껴서 소중하게 다뤄주시고 싶은 분들은 하루에 두 편씩도 괜찮습니다. 명작은 클래스가 달라서 어떻게 보시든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부터 두 편씩 찬찬히 보시면 개봉일에 딱 맞춰 시즌 쓰리를 저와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개의 핵심 키워드로 콘텐츠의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코너, 키워드 포 네 단어로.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호킨스 사라진 아이입니다. 이 드라마는 너무나도 조용하고 평화로울 것 같던 시골 마을 인디애나주 호킨스에 살고 있는 윌, 마이클, 더스틴, 루카스 네 명의 중학생 꼬맹이들이 그려나가는 공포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마이클 집 지하에 마련된 아지트에서 장장 열 시간에 걸친 던전앤드래곤을 즐기고 집으로 돌아가던 윌은 이상한 기운을 내뿜으며 쫓아오는 괴상한 괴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가까스로 집에 도착하게 되지만요. 아무도 없이 텅 비어있는 윌의 집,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필살의 정신으로 뒤뜰에 있는 창고로 도망치며 유일한 무기, 총과 함께 자신을 쫓아오는 그것, 괴물을 맞이할 만반의 준비를 하지만 점점 더 기묘해지며 반짝이는 불빛과 함께 아무것도 모르던 윌은 그 누구도 모르는 그 어디론가로 갑작스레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두 번째 키워드, 갑자기 나타난 아이 일레븐 엘입니다. 사라진 윌을 찾아 사방을 찾아 나선 윌의 엄마 조이스와 그의 형 조나단, 그리고 나머지 꼬맹이 삼 인방 마더루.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그들의 친구 윌을 찾을 순 없는데요. 윌의 흔적을 밟으며 찾아온 거친 수풀 속, 쏟아진 빗속에서 갑작스레 나타나는 기묘한 아이, 손목에 십일이라는 숫자가 적혀져 있는 말없는 소녀 일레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중학생에 비해 언어 능력은 떨어지지만 괴상한 능력을 선보이는 엘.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윌의 흔적 속 갑작스레 등장한 기묘한 소녀 엘을 바라보며 자신들의 친구 윌의 실종에 그녀가 연관되어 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세 번째 키워드, Upside Down 그리고 데모고르곤입니다. 집안에 반짝이는 불빛과 대화해가며 윌의 기운을 느끼는 조이스, 윌과 함께 사라진 그들의 친구 바바라를 찾아 나선 마이크의 누나 낸시와 윌의 형 조나단은 윌이 사라져버린 그들의 집안 속 벽, 그것을 뚫고 나오는 얼굴 없는 괴물, 또 다른 세계를 넘나드는 그 이상한 존재에 대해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윌의 생존을 암시하는 엘과 꼬맹이 마더루 삼 인방은 사라져가는 윌이 느껴지는 바바라를 집어삼킨 그것, 윌의 가족과 낸시가 본 괴물, 그것이 존재하는 그곳, 또 다른 차원의 Upside Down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키워드, Friend and Promise, 친구 그리고 약속입니다. 사라진 윌과 바바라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꼬맹이 삼 인방과 그들의 새로운 프렌드 엘, 그리고 윌의 가족 조이스와 조나단, 그의 친구 낸시와 스티브는 Upside Down을 넘나드는 능력을 가진 엘, 일레븐의 도움으로 사라진 윌, 그리고 바바라의 흔적을 하나둘씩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데요. 이 드라마는 엘, 그녀가 넘나드는 차원의 곁을 쫓아오는 얼굴 없는 타차원의 괴물, 그것으로부터 인한 공포와 마더루 그리고 조이스가 보여주는 따뜻한 신뢰 속에서 고민하는 엘의 모습, 그리고 그로 인해 성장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우정, 그리고 그들만의 사랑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컨텐츠를 주목하는 이유, Reasons Why, 시청 이유 넘버 쓰리입니다. 이 컨텐츠를 주목하는 이유 첫 번째, 미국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입니다. 말씀드렸죠. 현 시점 넷플릭스의 최고의 필살기라고요. 이야기 자체가 미국의 팔십 년대를 그리고 있어서 그대들의 향수를 자극하고요. SF 호러와 공포, 그 사이사이에 앤틱한 촌스러움을 적절히 녹여내며 그들만의 웃음과 재미로 승화시켰는데요. 이런 소스는 시즌을 거듭하며 극대화되면서 시즌이에서는 캐릭터들과 함께 포텐이 터지게 됩니다.
호러의 공포와 그 시절의 촌틱함을 적절히 섞어놓으면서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영상과 음향을 굉장히 화려하게 구성했는데요. 특히 음악감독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대단해요. 저만큼 음악 센스가 좋은 것 같거든요. 타이틀 테마에서도 느껴지지만 작중 내내 적재적소에 깔리는 사운드들이 팔십 년대의 촌틱함뿐만 아니라 미스테리함과 공포스러운 상황에서도 그의 재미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성 있는 배우 합이 좋은 꼬맹이들입니다. 사진만 봐도 아시겠지만 우리 꼬맹이들 오지잖아요. 앞니 빠진 더스틴 귀여워 죽겠고요. 함께 성장하며 은은히 다가가는 엘과 마이크, 그리고 그들을 질투하는 루카스까지. 엘이 시즌 일에서 여리지만 강하고 순수함을 가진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더라고요. 시즌 일 마지막에 잘못 보면 울 뻔했어요. 애프터 영상에서 스태프들이 엘 역할을 맡은 밀리를 보고 그 아이는 우리에게 주신 기프트라고들 하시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거기다가 팔십 년대를 극대화한 캐릭터들, 호킨스의 하이 스쿨 삼 인방, 스티브, 낸시, 조나단, 그리고 시즌이의 빌리까지. 어떻게 이렇게 팔십 년대스러운 배우들을 뽑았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스티브와 빌리는 정말 웃기거든요.
You're an idiot, Steve Harrington.
빨리 이 시즌이까지 넘어오셔서 이 둘의 케미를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플릭스의 필살기, 현존 최고의 넷플릭스 오리지널입니다. 보통 그래도 제가 아쉬운 점을 꼭 한 가지씩 뽑는데요. 이 작품은 정말 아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슐이 다른 드라마들 가이드하면서 보여드리는 로튼 토마토 평가 기준의 최고점이 기묘한 이야기거든요. 이렇게 토마토 미터랑 audience meter가 높은 드라마가 없어요. 로튼 토마토에서는 음, 제가 올해 제일 기대했던 왕좌의 게임보다 더 높거든요. 여기저기서 십육 년도 최고의 미드라고 불리었고 상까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명실상부 현존 진행 중인 최고의 넷플릭스 드라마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으니깐요. 아직 안 보신 분들 꼭 기억하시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조용한 마을에서 갑자기 사라져버린 아이 윌, 그리고 그 사이 등장한 기묘한 소녀 일레븐. 실종된 아이 윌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이며 의문의 아이 엘은 과연 왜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게 된 걸까요? 엘과 함께 나타나 호킨스를 뒤집고 다니는 얼굴 없는 괴물 데모고르곤, 언제나 함께였던 꼬맹이 사인방 마더루, 그리고 윌은 그들의 한쪽 사라진 윌을 찾아 끝내지 못한 게임 던전 앤 드래곤을 마무리할 수 있는 걸까요? 마이크로부터 프렌드와 promise, 그 의미를 배우고 실현하는 엘. 과연 그녀는 사라져버린 윌을 찾아내고 위험에 빠진 호킨스의 아이들을 구해낼 수 있는 걸까요?
조금 많이 늦은 가이드지만 지금 봐도 절대 후회 없을 오리지널 드라마, 넷플릭스 오리지널 추천 명작 기묘한 이야기 스트레인저 싱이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기묘한 이야기 괜찮으셨나요? 아마 이제 막 넷플릭스에 입문하신 분들은 아직 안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다 보셨는데 새 시즌 공개하기 전에 reminding 하시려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 요 채널 요거 어떻게 소개하나 보자 하고 작정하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모든 걸 떠나서 너무나 재미진 오리지널 컨텐츠예요. 무조건 일 순위거든요. 다행히 시즌당 에피소드가 많지 않고 늘어지는 구간이 전혀 없는 드라마라서 시즌 쓰리가 시작하시기 전에 시즌 투까지 꼭 모두 보고 오셔서 요놈 보기 참 잘했어 이런 즐거운 느낌 새 시즌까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콘텐츠들의 홍수 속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재미를 찾아드리기 위한 저 슐림의 노력은 언제나 계속되고 있다는 거 피부로 느끼고 계시죠? 그러시다면 영상에 대한 관심을 댓글과 좋아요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꼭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세계 모든 넷플릭스 가입자가 리뷰플릭스를 보는 그날까지 리뷰플릭스 슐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리뷰플릭스는 매주 목요일 여러분의 주말의 행복을 위해 찾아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꼭 만나요. 안녕!